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로마서 이 장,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 어, 쌓는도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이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요, 유학을 갔다 와야 인정을 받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어, 대학에서 교수를 하거나 혹은 대기업의 임원이 되기 위해서는 어, 소위 말하는 외국물을 좀 먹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좀 똑똑하다 싶은 사람은요, 외국에 나야, 나가서 공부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던 때였습니다. 어, 외국에서 공부한 사람들은요, 또한 내가 외국에서 이렇게 공부를 했다, 이런 학위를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이 굉장히 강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로마 교회에는요, 로마에 이민 온 유대인들과 원래 로마 사람들, 이렇게 두 종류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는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최고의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수도 로마에는요, 최고의 지식과 재능, 그리고 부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로마의 성도들, 특별히 로마로 이민 온 유대인들은요, 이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마치 옛날 우리 중에 미국으로 이민 간 사람들 보잖아요. 그러면 나 미국으로 이민 간 사람이야 라고 자부심이 강했던 것처럼요, 로마에 이민 온 유대인들은 나름 잘났다, 똑똑하다, 그리고 뭔가 다르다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이요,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예수의 성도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로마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특별히 율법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이민을 왔던 그런 유대인들이요, 여전히 남들을 향해서 율법적으로 재단합니다. 율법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심지어는 함께 예수를 믿고 있는 로마 교회 이방인 성도들까지도요, 판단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요, 바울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라고 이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요, 남을 판단하고 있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주고 있을까요? 당신도 심판받는 자임을 깨달아야 한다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남을 정죄하는 사람들, 남을 비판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라는 거예요? 나도 심판받는다는 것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내가 심판받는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야, 저 심판받을 저 사람들이라며 남들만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드러난 죄인과 드러나지 않는 죄인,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뭡니까? 한마디로요, 드러나건 드러나지 않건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누구도 죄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지 말라라고 하는 의미는요, 시선을 남에게 돌리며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판단, 내가 심판받을 사람인데 왜 나는 보지 못하고 남들만 바라보고 있느냐, 그렇게 자신을 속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요, 주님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 뭐라고 시작하십니까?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바리새인과 세리의 그 비유를 말씀하실 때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남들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비유를 주셨대요. 그러니까 이 비유는 세리에게 주신, 죄인들에게 주신 비유가 아니라 내가 의롭다고 믿고 있는 바리새인들에게 주신 비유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비유 속 바리새인이요, 하나님, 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니이다. 여러분, 여기서 주님은요, 바리새인이 어떤 죄를 잘못 보고 있다, 죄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바리새인들을 보면요, 죄가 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다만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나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내가, 나는 죄가 없다고 자신의 죄인됨을 부정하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바리새인들의 큰 잘못이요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중 누구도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내가 죄인됨을 깨닫는 사람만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요, 비유 속 바리새인이 아니라 성전 구석에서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며 회개하고 있는 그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돌아갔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남들을 비판하는 눈으로 남을 볼 것이 아니라 나 자신부터 돌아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남의 허물이 보이는 일차적인 이유는요, 나부터 그 죄가 있지 않은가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것이 내게 보인다는 것은요, 나를 돌아보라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또한 나부터 회개하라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부터 돌아보고 또한 나부터 회개하고 그러므로 주님 앞에 나부터 정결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걸 잊지 마시고 비판이 난무하는 시대 흐름에 동참하지 말고 겸손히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로마서는요, 시작부터 사람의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보응하신다, 갚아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모든 사람들이 행한 대로 반드시 갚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지금 우리 모두를 빠짐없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행위는요, 하나님 앞에 낱낱이 기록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심판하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지 사람을 의식하거나 사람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유독 눈에 들어오는 표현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당을 지어입니다. 당을 지어. 여러분, 당이 무엇입니까? 당 알고 계시죠? 지금도 정치를 보면 여러 당이 있는데 당이 무엇입니까? 공동의 가치관을 고-, 어, 소유했다는 것, 그것이 바로 당입니다. 그렇게 같은 생각, 같은 목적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모인 것이 바로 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을 짓는다는 데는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은 목적을 추구하기 때문에요, 그들은 그들끼리 모여 있으면 서로 마음은 하나가 될지 몰라도 그들 안에 잘못된 것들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들 안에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그것들을 인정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 짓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모여서 한 목소리로 비난하기 쉽습니다. 한 목소리로 남들을 미워하기 쉽고요. 그리고 모의를 합니다. 그 더 나아가서 남들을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그것이 당 짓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그러고서도 자신들 모두가 다 똑같이 그러기 때문에 이것이 죄인 줄 모릅니다. 이것이 죄라고 누구 하나 지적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당 짓는 죄가요, 오늘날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사회를 봐도요, 당 짓는 사람들, 그 당 안에서 다른 목소리 내는 게 쉽지 않고 그 당이 서로 작정만 하면요, 남들을 죽이기 위해서 얼마나 어, 나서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것들을 뉴스를 통해서 혹은 신문을 통해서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요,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성도뿐 아니라 목회자에게도요, 당짓는 죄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 무서운 것은 당을 짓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이야기하기 때문에 모여서 기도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 아니라 모여서 자신들의 생각대로 추진하고 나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들끼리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어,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또한 의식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당 짓는 것의 정말 무서운 특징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함께 찬양하고 은혜를 나누어야지 모여서 당 짓고 사람의 생각을 나누고 사람의 생각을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의식하고 두려워하며 살아가야지 사람을 의식하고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으로 오늘도 나를 주장하여 주시고 그 영을 따라 내가 승리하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복된 가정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겸손하게 나를 돌아보는 경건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이 깨닫게 하신 대로 나를 쳐서 바꾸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그러므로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전진과 변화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소원하옵고, 날마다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